찬양하면서 오늘 큐티를 시작합니다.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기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며 꿈이 쿵 사랑이 뿡뿡 예수님이랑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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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팡 지혜가 쑥쑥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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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이랑나랑. 오늘도 열심히 큐티합시다. 화이팅! 짠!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오늘 큐티 말씀으로 들어갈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기도해 주세요. 사랑하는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저를 만나주세요. 저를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잘했어요. 이월 십일 월요일 큐티 말씀으로 들어갑니다. 우리 먼저 축복할게요. 우리 두 손을 펼치고 함께 큐티하는 우리 가족들 모두와 함께 서로를 축복할게요. 너는 목자이신 예수님만 따르는 예수님의 귀여운 양이란다. 한 번 더 할게요. 나는 목자이신 예수님만 따르는 귀여운 양이에요. 아멘. 예수님의 말씀만 따르는 귀여운 양인 우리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목소리만 들어도 알아요 예요. 우리 함께 말씀을 읽을게요. 내 양들은 내 음성을 알아듣는다. 나는 내 양들을 알고 내 양들은 나를 따른다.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오늘 말씀 중에서 음성이라는 단어는 목소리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자, 우리 전도사님의 목소리, 이렇게 이야기하는 이 목소리가 바로 음성이라는 것과 같은 뜻이에요. 오늘 말씀에는 부록, 그림이 필요해요. 백사십삼 쪽을 펼쳐보시면은 이 종이 부록이 있습니다. 오리셔서 같이 붙여서 우리 아이들 보여주시면서 말씀 큐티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전도사님이 그림을 보여드리면서 말씀을 들려드릴게요. 귀를 쫑긋하고 눈도 반짝 떠서 말씀을 잘 들어주세요. 잘 보이세요? 자, 읽어드릴게요. 어느 날 성전을 거니는 예수님 앞에 믿음 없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몰려왔어요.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가 당신이 맞나요? 그러자 예수님이 대답하셨어요. 내가 계속 말했는데 너희가 믿지 못하는구나. 너희가 믿지 않는 것은 내 양이 아니기 때문이다. 내 양들은 나의 목소리를 알아듣고 나를 따른단다. 이리 오렴. 양들은 자기를 부르는 목자의 소리를 알아듣고 그 뒤만 졸졸 따라가요. 양이 목자 소리에 귀를 기, 쫑긋 기울이듯 우리도 예수님 목소리에 귀를 쫑긋 기울입시다. 예수님, 양된 우리들 예수님 목소리에 귀를 쫑긋 기울이고 양이 목자를 따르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 말씀만 졸졸 따라갑시다. 아멘, 아멘. 양들은 누구의 목소리를 듣는다고요? 목자의 목소리. 우리는 누구의 양? 예수님의 양. 그럼 우리는 누구의 목소리를 따라가야 되죠? 맞아요. 예수님의 목소리를 따라가는 우리 예수님의 귀여운 양들이 됩시다. 아멘. 자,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오늘 말씀은 짠! 오늘 말씀에 귀를 쫑긋 기울이고 말씀을 따라 행동한 그림을 뚜벅뚜벅 찾아가서 바르게 연결해 주는 거예요. 자, 전도사님이. 자, 자, 우리 첫 번째 말풍선에 있는 내용이 뭐냐면요. 보이세요? 예쁜 모습으로 예배하렴. 그리고 두 번째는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렴. 마지막은 어려운 친구를 도와주렴이에요. 자, 우리 그림을 또박또박 따라가 볼게요. 자, 해볼게요. 시작. 첫 번째, 예쁜 모습으로 예배하렴. 자, 뚜벅뚜벅 초록색 발걸음을 뚜벅뚜벅 따라갔더니 짠! 예쁘게 예배한 친구 모습이 나왔어요.
자, 두 번째는 친구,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렴. 자, 분홍색 발자국 뚜벅뚜벅뚜벅 따라갔더니 우와, 친구와 사이좋게 지내는 모습이 있네요. 마지막으로 어려운 친구를 도와주렴. 파란색 발자국 뚜벅뚜벅 따라갔어요. <gasps> 우와, 어려운 친구, 뭐 같이 청소하는 친구를 도와서 청소하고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예쁜 모습으로 예배하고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고 어려운 친구들을 도우며 예수님의 양다운 그런 예쁜 모습으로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의 요약을 함께 읽겠습니다. 따라 읽어주세요. 예수님의 어린 양인 나는 예수님 말씀만 듣고 따라요. 아멘. 예수님의 예쁜 목자인, 목자 되신 예수님의 귀여운 양인 우리 친구들, 예수님 말씀만 졸졸졸졸 잘 따라갈 수 있기를 축복해요. 아멘. 우리 함께 오늘 기도할게요. 예수님 말씀에 귀를 쫑긋 기울이겠다는 뜻으로 우리 양쪽 귀에 손을 대고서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해 주세요. 두 눈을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하나님 말씀만 귀 기울여 듣고 따르겠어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이번에는 우리 부모님들께서 우리 친구들 머리에 손을 올리고 같이 기도해 주세요. 기도할게요. 하나님, 우리 아이가 하나님 말씀만 귀 기울이고 따르며 주의 길로 걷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친구들 모두 하나님 말씀에 귀 기울여 따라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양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월 암송송 하면서 큐티를 마치기 전에 오늘 스티커를 붙여야죠. 전도사님이 또 깜빡할 뻔했어요. 미안해요. 자, 이월 십일 짠! 뒤에 부록을 보시면 스티커가 있어요. 이월 십 벌써 많이 했네요. 그쵸? 이월 십일 큐티. 우리 오늘도 큐티 열심히 잘했잖아요.
짠! 여기 자, 우리 스티커를 붙일게요. 짠! 스티커 붙였어요. 오늘도 큐티를 마칩니다. 안녕! 수고하셨어요. 말씀 암송하면서 오늘 큐티를 마무리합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내가 이것을 믿느냐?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 아멘. 오늘 큐티를 마칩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좋은 하루 되세요.